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와, 진짜 총 뭐야 이거? 와! 자, 새로운 시즌이 되면서 뭔가 많이 바뀌었어요. UI도 되게 많이 바뀌고 게임 모드 여기서 바꿀 수 있어요. 일반전, 경쟁전, 무작위 총격전 이건 새로 나온 것 같고 사설방도 이쪽에서 뭔가 다 바꿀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리플레이 녹화가 된다는 거. 가장 중요한 배틀패스부터 확인을 해봅시다. 첫 번째 1tier 스톤본 셰리프. 근데 이 디자인이 좀 깔끔하게 잘 나왔어. 뒤에 뭔가 느낌 좋은데? 확실히 배틀패스는 스킨이 잘 나와. 스톤본 총기 장식 여기에 달고 써야겠죠? 뭘 진주 같은 걸 물고 있는데? 슈퍼셋 카드. 뭔가 바이퍼 같아. 이거 바이퍼 같지 않아요? 이 부분? 새로 나온 무기죠. 밴딧. 무료 보상입니다. 마찬가지로 무료 보상 땀투성이 칭호. 최고의 피킹 스프레이인데 <laughs> 스프레이 좀 고퀄된 것 같지 않아요? 기분 탓인가? 전략적 표현주의 스프레이. 오, 뭐야 이거. 오, 괜찮은데? 이거 전략가 친구들 얼굴 다 합쳐져 있음. 몽타주 카드. 몽타주도 이번에 나오는 스킨 라인 중에 하나예요. 이건 아마 크로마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네. 크로마 있네. 몽타주 스펙터. 가운데 뚫려있어. 뭐야 이거. 퀄리티 좋은데요? 와, 이 색깔 마음에 든다. 와, 이거 진짜 괜찮은데? 확실히 크로마 3개가 다 분위기가 다르긴 하네요. 26년 ACT1 코인 총기 장식, 스톤본 카드. 카드 멋있다. 바이스 같이 생겼어 되게. 스톤본 스프레이, 슈퍼셋 총기 장식. 오, 장갑인데요? 스톤본 가디언. 스톤본 스킨 라인은 좀 단발로 강하게 쏘는 느낌? 그런 총기랑 좀 잘 어울려. 67 칭호. 왜 67이지? 딜 양인가? 뭐지? 전투 점수인가? 보통 꼴찌하면 전투 점수 이 정도 나오던데. 운동하는 전략가 친구들 카드. <laughs> 아이, 진짜 귀엽다 이거. <laughs> 몸 보니까 운동 열심히 하고 되게 열심히 먹을 것 같은 느낌인데? 체크메이트 프로토콜 카드. 체스판에 무기가 올라가 있는데 그 사이에 총알 딱. 슈퍼셋 스프레이, 슈퍼셋 클래식. 이거 약간 VCT 클래식이랑 좀 비슷한 것 같은 디자인? 아, 라우드랑 좀 비슷한 것 같다. 파도 같은 근육질 스프레이. 이거는 무료 보상입니다. 조준하느라 바쁜 아이소 스프레이. <laughs> 아, 뭔지 알 것 같아. 쉴드 쏘는 게 제일 귀찮긴 하지. 그치, 그치. 와, 오, 이거 고퀄인데? 프로토콜 봇 총기 장식. 오, 몽타주 스프레이, 몽타주 팬텀. 오, 이거는 나쁘지 않아요. 이러니까 다른 바닐라 스킨 나오면 안 사지. 그냥 배틀패스 사가지고 쓰는 게 낫지. 이거 세 번째 크로마 보다 보니까 괜찮은데? 맹독의 계승 카드. 아, 이번에 약간 뱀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신용안에 뭐가 있나? 포식자의 눈 스프레이. 이거 스프레이 좀 멋있다. 그래서 레이나는 어딨나요?
듀오, 고정 후 폭발 카드. 아, 고정 후 폭발. 스킬 연계 같은 거구나. 스톤본 버키. 여기 갈색에서 이렇게 그라데이션처럼 이렇게 넘어가는 이 느낌이 뭔가 좋은데? 그리고 여기 손잡이 부분에 투명한 건지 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 효과가 좀 이쁜 것 같아요. 신선한 향기 총기 장식. 이거는 무료 보상입니다. 가이아의 복수같이 생겼네요. 저지불가 체임버 카드. 오, 이거는 많이 괜찮은데요? 이거 체임버 하는 사람 이거 무조건 써야겠는데? 장착하면 이렇게 보여요. 몽타주 총기 장식. 감시 근무 중 스프레이. 열리라는 사이퍼. 몽타주 RS. 밑에가 좀 두꺼워서 무게감이 좀 더 느껴지게 디자인한 것 같아요. 자, 마찬가지로 크로마 3가지. 수행자 칭호 무료 보상입니다. 지점 통제 클럽 스프레이. 아, 오멘은 왜 안 써줘요? 오멘은 좀 다른가? 느낌이 다른가? 멋진 곰 총기 장식. 뭐야 이거? 다리가 왜 이래? 개조된 건가요? 작전명 오버스티어 카드. 카트라이더 아닌가요? 오, 스톤본 오퍼레이터. 오, 괜찮은데? 이 시점보다는 이 시점이 좀 멋있다. 전략부대 출동 스프레이인데 무료 보상이에요. 귀여워요. 명상은 필멸자 전용 카드. 아스트라, 세이지, 클로브는 딴짓하고 있는데? 총기 저글링 스프레이. 여기에 밴딧이 없네요. 밴딧 없네. 속공 스프레이. 이 그림체 좀 귀여운 것 같아. 네온이 아마 19번째 요원이어서 19번이겠죠? 슈퍼셋 밴달. 슈퍼셋 스킨 라인에는 밴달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H2O 총기 장식. 물통 좀 귀여운데? 흔든다고 해서 안에 있는 물이 흔들리거나 그런 효과는 없네요. 수염인지 그을음인지 스프레이. <laughs> 폭삭 늙었는데? 와, 이거 너무 귀엽다. 전략가 오리 심판 총기 장식. 이거 휘슬 길이가 더 길어요. 잠수 카드. 아이소 그림체 변했는데요? 갑자기 만화 주인공 됐는데? 자, 이제 칼입니다. 몽타주 도끼. 발로란트가 도끼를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진짜 괜찮은데? 아, 저는 이 색깔이 좋아요. 자, 이거는 무료 보상입니다. 몽타주 프렌지. 이거는 아예 그냥 티어만 채우면은 얻을 수 있는. 근데 무료 보상 치고는 진짜 디자인 잘 나온 것 같아요. 증폭 카드. 떡밥 같은데? 이거 뭐지? 신요원 떡밥 뭐 이런 거 아니야? 자, 이제 에필로그입니다. 프로토콜 봇이 황금 버전이에요. 마지막 에필로그는 이제 체크메이트 카드. 자, 여기까지 배틀패스 훑어봤고요. 이번에도 퀄리티 나쁘지 않네요. 자, 그리고 이번에 또 새롭게 시작된 이벤트가 있죠. 알파 대 오메가. 저는 팀을 뭘로 할까 고민하다가 그냥 뭔가 오메가가 더 세 보여서 오메가 팀으로 들어갔어요. 이거는 한번 정하면은 바꿀 수가 없대요. 미션을 알파 팀하고 오메가 팀 중에 누가 더 미션을 많이 했는지 그런 걸로 싸우는 것 같아. 지금 이번 주에 하고 있는 거는 신규 무기 밴딧을 사용해서 킬을 많이 하는 게 목표예요. 2주차에서는 무작위 총격전에서 최다 승리. 그리고 세 번째는 게임 모드 무관하고 그냥 최다 어시스트. <laughs> 아, 이거 최다 어시스트 재밌겠는데? 발 많이 써야겠다. 네 번째 4주차는 경쟁전에서 달성한 최대 점수? 승리하면 3점이고 지면 1점이래요. 와, 저도 점수를 주는데? 그냥 경쟁전을 많이 하라는 거잖아, 이거는. 무슨 보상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실물 상품 상당의 VP 대체 지급. 열심히 하면은 보상으로 VP를 준다는 거잖아요.
오히려 좋은 거 아닌가? 이벤트 순위표 알파 상위 12, 오메가 상위 12 이러면은 알파팀 들어가는 게 낫지. 알파가 지금 더 적은데. 와, 지금 상위 6위까지가 오메가예요. 아, 팀 바꾸고 싶다. <laughs> 근데 어차피 저는 10위는 욕심도 안 나고 크리에이터 순위표에서 100위 안에 정도는 한번 들어보면 어떨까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부터 브리즈가 잡혔는데? 이거 얼마나 바뀌었길래. 어, 뭐야? 뭐야 여기? 아니 이게 뭐예요? 골목은 또 왜 이래? 엄청 바뀌었네? 일단 밴딧을 장착을 하고 밴딧 한번 써볼게요.
아이
오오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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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뭐야. 어색해. 와, 진짜 많이 바뀌었다.
브론즈 2예요.
그게 아예 새 맵인데요? 이 정도면? 여기 올라가는 것도 없어졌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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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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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렇게? 우와, 신기해. 잠깐만, 잠깐만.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아이, 진짜. 나 클로브 기준으로 밴딧 하나 사고 뭐 회복 하나 얻을 수 있네. 괜찮은데? 네, 우리 팀 중에 밴딧 쓰는 사람 저밖에 없네요. <laughs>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까비!
수투하.
나이스.
한 명 남았습니다.
아싸, 나이스! 확실히 근거리 맛있는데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오.
이번 건 새로웠는데?
와, 진짜. 와! 와, 진짜 총 뭐야, 이거? 와, 이 밴딧으로만 13kill 너무 맛있는데?